송요훈 기자. 우울한 날에는 마음이 통하는 친구만큼 좋은 치유제가 없지요. 그런 친구와 술 한잔하고 집으로 가는 길, 기분이 좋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찬바람 불던 어느 겨울날, 광화문 광장에 나가보니 얼굴도 이름도 모르지만 마음이 통하는 시민 친구들이 많더군요. 그때도 행복했고, 그래서 외롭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페북이라는 소통의 광장에서 그런 친구들을 많이 만났고, 그 친구들이 어제도 오늘도 우리는 살아있음을 확인해 주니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더 성숙해지고 더 소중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문학이고 영화이고 드라마입니다. 송요훈 기자.